안녕하세요. 양우석입니다. BIM 활용 사례 발표를 시작합니다. 제가 발표할 프로젝트는 태국에 있는 하드디스크 생산 공장이며 이 현장에서 비아임을 활용했던 사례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현장에서는 대부분의 시공 또는 설계 관련 이슈로 인한 회의는 전부 BIM 모델을 활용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회의뿐만 아니라 비임을 활용하여 다양한 의사결정을 하고 현장 시공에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하였으며 설계 검토 그리고 시공성 검토들의 어, 비아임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한 현장입니다. 저는 이 현장에서 BIM 매니저로 근무했습니다. 먼저 이 현장은 BIM MEP 부재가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하드디스크 생산 시설이었고 굉장히 많은 어, 각 공종의 subcon이 다 다른 태국 현지 업체였기 때문에 어, 시공 및 coordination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현장의 시공 이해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비아임을 적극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현장에서 제가 태블릿 피씨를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고 현장의 공사 담당자들 또한 태블릿 피씨나 어, BIM tool이 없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복잡한 구간의 시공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view를 만들어서 컬러 출력을 해서 우리가 전달하는 방식을 썼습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서 현장에 들고 나가서 직접 해당 위치에 시공이 가능한지 등을 같이 판단을 하고 협력사에 이러한 내용들을 전달하게 되면 서로가 이해할 수 있는데 훨씬 수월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주홍색이 타워 크레인입니다. 타워가 대구경 배관에 설계가 간섭이 되어서 어, 설계 변경이 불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BIM 모델을 띄어서 각 층마다 간섭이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어, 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현장에 타워 크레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에 대구경 배관의 설치가 불가하게 된 것을 인지하게 되고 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비아임을 활용해서 대안 검토들을 수행하게 됩니다. 대구경 배관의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자재이기 때문에 시공상의 문제로 설계를 변경할 경우에는 높은 비용 상승이 우려되는 부분이었으나 비임을 잘 활용한 덕분에 현장에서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어, 타 공정과 간섭 없이 최적의 대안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요거는 기계실인데요. 타워 크레인이 설치가 되어 있는 곳에 추후 타워가 철거되고 나면 이 부분에 공조기가 반입이 되어서 설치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공조기가 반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반입 경로에 간섭이 되는 그 요소들은 없는지를 확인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 발생을 해서 이와 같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간섭 부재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고 그 부재는 간섭이 어, 그 부재는 장비가 반입된 이후에 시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지금 공조기가 현장에 이제 반입될 경우를 시뮬레이션하는 장면이고, 이러한 장면을 토대로 우리가 간섭을 수행하게 되면, 간섭 검토를 수행하게 되면 어떤 부재들이 간섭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 공조기가 반입되는 경로에 어떤 부재들이 어떻게 간섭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이 부재들에 대한 어, 시공을 어, 이 장비가 반입된 이후에 공사가 되게끔 공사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시공성뿐만 아니라 설계 검토에도 비아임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었습니다. 투디 도면만으로는 찾아내기 어려운 설계 오류들을 BIM 모델링을 통하면 이렇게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클린 룸으로 들여보내는 어, 공기 덕트가 주방에서 나오는 연기 등이 나오는 배출팬에 아주 근거, 근접해 있어서 요리 냄새가 클린 룸 작업장으로 유입이, 유입이 되는 설계 오류가 이 빔이 아니었으면 시공 후에나 발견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사례라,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찾아낸 오류들은 이렇게 대안을 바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어, 사람이 서 있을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는 부분도 어, 이렇게 빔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찾아볼 수 있게 되고 바로 이제 대안을 우리가 이제 그 뽑아낼 수 있게 됩니다. 어, 발주처가 제공하는 알지비 색상 코드를 직접 입혀서 별도의 씨지 제작 없이 발주처와 사전에 외부 색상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데 활용이 될 수 있었고, 주출입구 디자인에 대한 부분도 막연히 투디 도면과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직접 디자인 대안들을 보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장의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막바지에 이르게 되고 각 협력사들이 잦은 설계 변경과 추가 공사 등을 핑계로 물량이 기존 계약과 대비해서 오버가 되었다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빔으로 정확한 배관 물량을 산출해 본, 본 결과를 우리가 협력사에 전달을 하게 되고 협력사에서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현장에서 모든 공사는 협력사에 제공하는 샵 드로잉 기반으로 공사가 수행이 되게 되는데, 이때 모든 coordination과 샵 도면에 대한 승인을 현장 빔 매니저가 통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빔 매니저는 설계 검토와 간섭 검토를 수행하게 되고, 각 협력사에서는 빔 매니저가 뿌려주는 빔에서 추출된 도면들을 다시 샵으로 수정하게 되어 있어서 빔 모델과 샵 도면은 완벽하게 일치가 되어야만 도면 승인이 되게끔 조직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샵 드로잉과 빔 물량은 완벽하게 일치가 될 수밖에 없었고, 이로 인해서 협력사에서는 빔 물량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무조건 빔이 좋다고 해서 only 빔으로 가려 하지 말고 이 기존 방법인 캐드와 빔을 적절히 필요한 부분에 섞어서 쓰는 이와 같은 하이브리드 형태로 현장에 적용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아주 좋은 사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는 다른 현장이나 어, 혹은 빔을 처음 도입하는 분들에게 이런 식의 방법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칩니다. 들어주셔서